황도야, 오늘 못 나가. 일이 많아. 어? 나 일해야 돼. 달래야? 이해해줘. 오늘 일해야 돼. 아야, 알았어. 오늘 못 놀아줘. 어? 오늘 못 놀아줘. 앞에 닭장 하고 좀 옮겼습니다. 비닐하우스로 옮겼는데 내일 또 문제가 있네요. 내일 또 문제가 있어. 저기 바람이 불고 비가 온대. 해필이면 또 넘어갔던 비닐하우스 쪽으로 옮겨놨어. 아, 또 옮기다가 메추라기 두 마리 날라갔어요. 아우, 왜 그러는지 몰라. 저기 사장님 두 마리 날라갔어요. 오늘 냉장고 잘 돌아가고 있고, 집에 허파하고 돼지 껍데기로 만든 거 좀 말렸어요. 더 말리고 한번 떼줘야 될까? 이렇게 하고 있고, 오늘은 전지 좀 하겠습니다. 전지 못 놀아줘. 아, 이거 체결하고. 나 바쁜 사람이야, 황도야. 응? 엄청 바빠. 수중에 들어왔습니다. 전지가위입니다. 오늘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전지가위. 세 개 구멍을 맞춰서. 아니요, 나 전지하러 가야 돼. 전지하러 가야 돼. 이거 여기는 다 칠 거예요. 이게 가지가 일단은 잘라놓고, 얘를 잘라. 얘도 잘라. 얘를 잘라. 그리고 얘도 잘라. 이게 한, 와, 3cm인데도 과감하게 잘려지네. 어떻습니까? 전 잘했나요?
잘한 것 같아. 여기도 나올지 모르니까 이렇게 줘. 여기도. 아, 됐어. 다음. 여기도 복잡하죠? 여기는 어떻게 살려줄까? 다 차. 잘라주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마디 정도까지 하라고 그랬어요. 벌써 무화과가 다 싸게 나오네. 싸게 나왔어. 여기도 제일 굵은 사이즈로 얘를 살려주자. 얘를 살려주자. 세 개만. 아, 이렇게 했으니, 이렇게도 작년에 너무 많이 따먹었어요. 모르니까 이렇게 키운 겁니다. 죄송합니다. 응? 영양분만 다 빨아먹고. 그래도 따먹기는 많이 따먹었는데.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저기 <clears throat> 새순 나오면 <clears throat> 부지런히 잘라주라고 그랬거든.
요것도 삽목해서 쓸 수 있으면 삽목하고, 다음 여기. 됐고, 됐어. 깔끔하게 끝났네. 이게 제일 오래된 거였었는데. 그렇죠? 와, 이거 적인데, 적화소인데 벌써 나와. 응? 적화소 싹이 벌써 나오네요. 여기 봐. 적화소가 엄청 번졌네, 여기. 이게 산뽕나무였는데? 이거였나? 산뽕나무? 두 개? 칙을 없애줘야지. 칙 없앴으니까 사른 건데. 다음에 앵두. 야, 앵두는 너무 많이 열겠는데? 이 누리장나무 여기까지 온 거 봐.
와, 큰 것도 그냥 4cm 되는 것도 한 방이네. 앵두나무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둬? 이거 지금 다 달릴 건데, 앵두 꽃인데, 작년에 몇 개 열렸었는데 올해는 주황이 열리겠어. 이것도 수정이 꽤 되거든요. 너무 복잡하게 자란다, 앵두가. 앵두는 따먹고 합시다. 우리 그녀한테 당금주 좀 갖고 그랬더니 술 담는다고 안 보내서 안 사줬어요. 아, 그래도 하나만 사주지. 요거는 <clears throat> 요 밑에다가 물 쓰는 곳이니까 삽목 좀 해놓을게요. 지금 황도이장 지금 엉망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것 들고 저것 들고. 이게 목거치대가 일할 때는 안 좋구나. 한쪽이 좀 자유스러워야지. 이렇게 됐고, 닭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추라기. 천천히 다녀, 천천히. 닭들 놀래. 닭들 여기로 피했지? 응? 아까 여기로 간 것 같은데. 응, 저쪽에 있네. 가운데. 안전한 데 있네. 됐어. 여기다 놨습니다. 이거 봐. 어우, 잘 노네. 한적하니. 물도 안 떨어지고 물 그대로 있고. 근데 여기가 조금 비좁은 것 같아. 밤엔 좀 춥겠는데, 여기도.
하우스라 괜찮을까? 괜찮겠지? 여기만 이따 말뚝으로 좀 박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옮겨놨어요. 안녕. 안녕 메추리. 메추라기 안녕. 잘 피는 것 같아. 밥도 많이 먹고. 자, 방해 안 되게 막 툭툭 날르더라고. 쟤들 위해서 산책 한번 가줘야 되나? 와, 후 닦아 어떡해. 설거지도 아직 못했는데. 아, 이거 할 게 너무 많아요 진짜. 이것도 저기도 쳐줘야 돼. 이거 봐. 칙 넝쿨 여기도 쳐줘야 돼. 저기도 전지가 있으니까 여기도 엉망으로 올라가네. 나무들이 못 자라. 쳐줄게. 내일은 오늘 해요 이장님. 힘들어요. 나 좀 자야 돼요. 방송 찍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또 일 시키려고 그래요. 내가 서울 사람 배짱이지. 내 일하려고 여기. 나 일 못해요 나. 쉬엄쉬엄 하는 거지 뭐. 해무 어느새 거쳤죠? 작년보다 좀 일러요. 어? 조금 빨라. 저기 쑥도 많이 나왔고. 이게 부지깽인가? 아, 부지깽이도 모르겠네. 다시 살펴보면 알아. 이게 부지깽이 맞나 보다. 요 밑에는, 요 밑에 보세요. 다 달래래요. 곳곳에 푸릇푸릇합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이 가끔 소나무가 조그만 게 올라오더라고요. 조그만 소나무들이. 그게 가장 반가워 나는. 여기는 소나무가 다 고사해야 됐는데 그래도 소나무가 하나씩 보이긴 보여요.
추워졌습니다. 추워졌어. 많이 추워. 쟤들 가고 싶어갖고 산책이나 해줄까? 아니, 내가 힘들어서 못하겠어. 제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병나. 짐 한 번 더 올리고 제 사료하고 또 올릴 게 또 있어요. 소주는 제가 산 게 아니고요. 구독자님이 사서 보냈어요. 1등 항해사님이 보냈어요. 두 짝이요. 그냥 거의 모셔놓을게요. 술은 많이 줄이겠습니다. 안 먹을 수는 없고. 아, 이게 그거 같아. 송악. 맞는 것 같은데? 내가 했던 거? 아닌데, 송악? 가서 보자. 이게 송악 아니죠? 우리 그녀가 사서 보낸 건데 맞기도 한, 맞던데? 송악 같은데? 잎 줄기를 보면 송악. 새 잎. 가서 볼게요. 이 송악인가요? 우리 그녀가 저기 집 올라가는데 좀 안 좋다고 보냈는데 송악이 맞나요? 확인 좀 해주세요. 그리고 이 안에는 전호나물이고요. 저기 다 전호나물에 푸릇푸릇한 게 발밑에 이쪽도 다 좀 있으면 여기도 다 전호나물로 변해요.